안녕하세요, 최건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이제 고강역이 옆에 개통할 예정이고 근처로는 원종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앞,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 칠 호선 까치울역까지 가는 버스가 바로 있기 때문에 칠 호선도 이용 편리하게 하실 수 있고, 서울이랑 김포 진입 차량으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진입 가능하니까 출퇴근하기에도 매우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현장 소개 간단하게 여기까지 해드리고 이어서 내부 영상으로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현관 전실입니다. 공간 길게 잘 빠져 있고 신발장은 총 네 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는 앉아서 이렇게 신발 신으실 수 있는 의자까지 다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여기 일괄 소등 스위치 있고 중문은 투명하게 아주 화이트 톤으로 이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금 보셨던 거실입니다. 거실 층고 높게 시공되어 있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바로 앞쪽에 실링팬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티비 아트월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 대형 소파 충분히 두실 수 있을 만큼 넉넉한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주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대면형 주방 구조로 되어 있어서 앞에 네 명까지 식사 가능한 공간 충분히 나오시고, 조리대 공간이고 여기서 조리하시고 음식, 예, 찌개 같은 거 끓여 드실 수 있고 위에 아래 다 수납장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 비춰주시면은 여기 레일 선반으로 밥솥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식기세척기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스포크 냉장고 세 대 이거 무상 옵션 제공되고요. 여기 지금 싱크대 대형 사각 싱크볼 있는데 안쪽에 보시면 음식물 분쇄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대형 침대에 두셔도 옆쪽에 공간 남을 정도로 넉넉하고, 여기는 지금 화장대로 꾸며 두었는데 여기에 티비를 두셔도 공간이 충분할 것 같고, 옷은 따로 이쪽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붙박이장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시스템 옷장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대형 스타일러 무상 옵션 제공되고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부부 욕실입니다. 여기 변기랑 샤워부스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 이쪽 한번 비춰주시면은 여기 세면대 공간도 나와 있어서 부부 욕실도 이렇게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현장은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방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지금 자녀들 침대에 두어져 있고 옆에 책상까지 놔져 있는데 공간 남을 정도니까 여기 벽 쪽에 남는 공간에 옷걸이 행거 같은 거 두시고 자녀분들 자주 입는 옷 걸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방 보여드리기 전에 부부 욕실입니다. 여기 샤워부스 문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청소할 때 편하게 청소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거울 수납장 안쪽으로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 여기 선반이 있어서 자주 쓰시는 세면용품 여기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여기 수도 나와 있어서 여기 장도 짜져 있고 해서 세탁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방입니다. 여기는 베란다랑 연결되어 있어서 아시겠지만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사이즈가 작지 않다 보니까 어린 자녀분들 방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베란다도 한번 비춰주세요. 이 안쪽에 수도 다 나와 있고 공간 넉넉하고 이쪽으로 더 큰 공간 마련되어 있어서 큰 짐들 보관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따로 보일러실이, 보일러 실외기실이 있어서 방화문이 있기 때문에 안에 집 내부까지의 소음은 전혀 들리지 않으니까 여기는 그냥 간단한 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부천의 고강동에 있는 쓰리룸 아파트 소개해 드렸는데 여기 현장 마음에 드셨다면 위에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비교 매물 많이 있으니까 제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